자, 신중성이라는 말은 우리가 자산과 수익, 자, 이런 것들을 이 경영자들은 이걸 과대계상하고 싶어 하죠. 근데 과대계상하지 말아야 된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그러니까 과대평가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이 부채하고 비용 있죠? 얘네들을 이렇게 과소 계상하지 말아라. 이 경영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를 과대 계상하려고 그러고 부채나 비용을 과소 계상해서 성과를 많이 뻥튀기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런 거 하지 말아라 이거죠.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과대평가하지 말고 과소평가하지 말고, 그럼 반대로 그러면 과소평가는 해도 되느냐? 그것도 하지 마라. 그것도 하지 마라. 이것도 과대평가도 하지 마라. 이게 신중성이에요. 자, 이것이 신중성이다. 신중성이다. 그래서 신중을 기하는 것이 거기 이 중립적 서술에 보면은 중간에 보면 신중을 기하는 것이 비대칭의 필요성, 비대칭의 필요성을 내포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 비대칭의 필요성, 비대칭의 필요성을 내포하는 것은 아니다. 내포하는 것은 아니다. 자, 비대칭의 필요성을 내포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 요것 좀 봐주세요. 자, 그리고 그 가로 안에 보면 자산이나 수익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부채나 비용을 인식할 때보다 더욱 설득력 있는 증거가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구조적인 필요성. 이게 비대칭의 필요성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신중을 기하는 거하고 여기서 신중을 기하는 게 서로 다르면 안 된다. 이거 다르면 안 된다. 근데 거기 가로 안에 있는 것은 자산과 수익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부채나 비용을 인식할 때보다 여기 더 신중하게 이렇게 하는 것은 그건 비대칭의 필요성인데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 저 기준서에서는 그렇지가 않지. 이게. 기준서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기준서. 우리 개념 체계에서는 자산 수익, 부채 비용 이거 다 신중하게 접근해야 돼요. 과대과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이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자산과 수익에 대해서 이 부채 비용보다 더 많은 어떤 그 설득력 있는 증거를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그런 구조적인 필요성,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 기준서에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우리 이 우발자산 있죠? 우발자산.
우발자산은 이것이 거의 확실한 경우에만 자산으로 잡아요. 근데 이 우발부채라고 하는 것하고 이 충당부채가 있거든요. 충당부채 이렇게. 아니 근데 여기는 이 유출 가능성이 그냥 높으면 부채로 잡아요. 여기는 우발자산은 만약에 유입될 거라는 것이 높다라도 자산으로 안 잡거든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비대칭의 필요성이 들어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기준서에서는 비대칭으로 부채는 조금만 높더라도 그냥 부채 비용하고 부채 잡고, 근데 자산은 이게 거의 확실한 경우에만 자산 잡지 이게 가능성이 높더라도 자산으로 안 잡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많은 어떤 이 자산으로 잡을 설득력의 증거를 더 많이 제시해라 이거죠, 이게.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이제 보수주의라고 그래요. 보수주의. 보수주의. 자, 우리 그리고 이 뭐가 있냐면은 재고자산 평가손실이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기준서에서는 재고자산 평가손실 이런 거. 근데 재고자산 평가손실은 이게 저가법이거든요. 근데 고가는 인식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고가는 더 많은 신중성 이런 게 더 들어가요. 이게 비대칭, 여기 이제 지금 이 비대칭의 필요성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기준서에서는 재고자산 기준서에 보면은 평가 이익은 안 잡고 평가 손실은 잡아요. 이게 이렇게 이런 걸 보고 비대칭, 그리고 보수주의죠. 보수주의. 보수주의. 비대칭. 이게 대표적인 게 보수주의란 말이에요. 이게 이익은 안 잡고 손실만 잡더라. 이렇게. 그리고 뭐 재평가 뭐 하게 되면은 올라가는 것은 OCI 처리하고 내려가는 것만 비용 처리해요. 올라가는 거를 그 수익으로 처리 안 하고 OCI, 기타 포괄 손익으로 또 처리하고 뭐 여하튼 그런 비대칭의 회계 처리. 그거는 기준서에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개념 체계에서는 신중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비대칭의 필요성을 내포하는 게 아니에요. 신중성이란 말 자체가 비대칭의 필요성을 내포하는 게 아니고 다 자산수익, 부채 비용 다 과대과소 다 이런 거 하지 말라는 뜻이죠. 이게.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러한 비대칭은 우리 질적 특성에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각각의 기준서에서는 이런 보수주의가 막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얘는 비대칭이지 이게. 올라가는 건 안 잡고 밑에 떨어지는 것만 잡고 이렇게. 그리고 자산은 가급적 안 잡고 부채는 가능성이 좀 높으면 잡고 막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신중성이라는 이 내용을 좀 정리 좀.